이제 아빠 때리지 마! 공격! 아니야? <laughs> 공격하라고 공격!
너 임마?
공격! 공격! Nope. 어리리 이래 오케이. 올라옵니다. 하루 거 피자. 피자 뭐 먹을 거예요? 피자 빨리 골라 하루.
아, 저 해변가를 뛰어야 되는데.
갈망 모임들. 이거 강아지 거예요 이거 하루? 이거 하루 거예요? 가운 입었어요 하루 가운? 반, 반만 입은 거야?
응.
우와 맛있겠네. 근데 하루 피자는 안 익혀주네요. 우리 하루 피자는 데워주지 않네요. 생으로 먹이는 건가요? 기다려요. 치킨 피자에 맥주 하루, 그리고 바다뷰.
피 다 묻었다.
와우.
자, 저기. 앙.
먹어요 하루 eat. 옳지. 책상에 올려주니까 당황했어.
겉에만 먹으면 어떡해, 하루야.
철저하게 편식하는 우리 하루. 어, 먹었어. 집었어. 어, 그건 아니야.
아니야.
<laughs> 그거는 그건 안 돼요. 우리 거예요. 두두두두. 거제도에 도착했습니다. 이야.
하루 앉아요. 자, 소주 한잔 하게 앉아요. 아, 한 잔 받으세요, 선생님. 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. 받으세요, 선생님. 선생님, 선생님 이거 한 잔 받으세요. 고생 많으셨어요 오늘, 선생님. 자, 잔, 잔 드세요, 선생님. 아, 선생님 건배 한번 하고 먹어야죠, 선생님. 건배도 안 하고, 아, 진짜. 아우, 병째로 먹으려고 가지고 주당이신데. 야, 씨, 그릇까지 아주 깨끗하게 먹었어. Wow. Wow, wow. 어, 잔이, 잔이 차오기, 잔이 차기도 전에 비우시네요, 이 선생님. 어우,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어우, 선생님 괜찮으세요? <laughs> 선생님. 어, 이따 집에 가실 수 있겠어요? 이거 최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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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잠깐만요. 손까지 씹어 먹겠어요, 아주. 어, 내 손가락에 씹히는 것 같은데 이거? 이렇게. 아! 아, 뻥이야. <laughs> 뻥이야, 먹어. <laughs> 자식. 이야.
Nope.
엎드려. 누가 시끄럽게 하래요. 엎드려. 밤에 그렇게 시끄럽게 하면 돼요, 안 돼요? Sit. 인사. 죄송합니다. 옳지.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정렬해서 섭니다. 다시 보고하겠습니다, 훈련병. 필승! 저격! 정보! 인원! 보고! 중원! 육 명! 병장! 육 명! 이상! 저격! 정보! 끝! 정보! 끝! 정보! 끝! 준비 끝입니다, 훈련병.